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 약 500m 앞
500m 앞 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헛솔 식당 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오라바 1km 앞 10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. 오라바 1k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약 500m 앞 시속 100km 구간 단속이 시작합니다. 약
500m 앞 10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데는 솔솔 맹심해 졸바로 갑서야. 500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 헛솔 식당 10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. 헛솔 식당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 오라바 1km 앞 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